네, 수고하십니다.
네, 시청자님 어떤 종목 궁금하실까요?
에스앤에스텍 35,170원에 5%요?
매수가 비중은요? 혹시 이 종목 오늘 매수하셨을까요?
아니에요. 지난주에 15% 갖고 있다가 지난주에 10%를 매도를 하고 5% 남겼다가 오늘 5%를 갖고 있는 건데, 제가 궁금한 거는요.
아, 알겠습니다. 네. 네네.
이게 34,000원이 깨지면은 33,000원, 32,000원쯤에서 다시 10% 정도를 매수를 하려고 하는데 괜찮을지 해가지고요.
네. 아, 네. 하단에서 또 추가 매수를 할 수 있을지까지 궁금하신 것 같습니다. 전문가님 어떻게 보실까요?
예, 우선 그 시청자님께서 최근에 조금 이슈를 조금 확인을 해보셨을 수도 있는데 사실 최근에 그 자사주 처분 소식 때문에 살짝 조금 밀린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아무래도 21선, 61선이 모두 역배열로 가고 있기 때문에 중기 추세상은 조금 하방이 압력을 조금 받는 것이 많고요. 그 EUV, 그 전장용 관련해서 이런 전장용 그 반도체 관련 종목들 같은 경우는 사실 언제 조금 바닥을 좀 잡을 수 있을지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되면은 저는 한 8월에서 9월 넘어갈 시점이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지점부터 사실상 이런 전장용 반도체 쪽까지도 같이 조금 흐름이 좋아질 가능성이 저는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시청자님께서 3만 원, 3만 2천 원 정도 조정이 나왔을 때는 추가 매수를 해볼 수도 있냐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차라리 그런 가격적인 부분보다는요. 저는 이렇게 좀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오히려 한 8월이 됐었을 때 정말 바닥권을 좀 잡고 61선을 주가상 조금 돌파를 하면서 거래량이 조금 늘어나는 것이 확인을 하고 차라리 그 타이밍에 나머지 한 5%에서 10% 비중을 추가적으로 매수를 해보시는 것은 저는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단순히 가격적인 round figure 지점을 잡고 이렇게 중기 추세가 조금 하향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그렇게 좀 잡았을 경우에는 단기적인 기술적 반등에 그칠 수가 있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좀 대세적인 반등이 나오기 시작할 때 잡는 것이 더 저는 개인적으로 더 유리한 매수 지점이 될 수 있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게 더 합리적인 선택으로 이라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61선을 8월 이후에 조금 돌파를 해서 거래량이 조금 늘어나는 모습이 나왔을 때 차라리 추가 매수를 한번 해보시는 것을 저는 개인적으로 권장드리고 싶고요. 추가 매수를 했었을 때는 이 제가 시청자님 제가 차트를 한번 제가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화면을 좀 잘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네.
예, 제가 추세 상단선을 이렇게 한번 그어놨는데요. 이 추세 상단선, 지금 현재 가격 기준으로 한 42,500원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추가 매수를 하고 나서 이 42,500원 선을 좀 뚫고 올라가는 그런 그림들이 나오게 됐었을 때는 1년 동안 거의 1년 가까이 이어져 왔었던 이 추세 상단 추세를 돌파해서 올라가는 상승의 변곡점이 될 수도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 지점을 한번 넘어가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요. 넘어간다라고 했었을 때는 1차 목표가를 저는 개인적으로 55,000원까지 4분기까지 조금 길게 보고 대응을 해보셔도 된다. 이렇게 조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매수 타임은 8월 달에 지켜보고.
예, 매수 타이밍은 8월 이후에 60일선을 조금 넘어갔을 때 거래량들이 늘어나는 것을 확인을 하고 차라리 매수를 해보자. 이렇게 제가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